네, 안녕하세요. 3개월, 이번에는 6, 참 5개월 만에 뵙네. 우리가 행사가 많아가지고요. 지난번에 한번 걸렀어요. 오늘 책도 안 가져왔는데. 예, 삼색 고명. 어느새 길가 꽃집마다 가을 국화가 즐비하구나. 나는 오늘도 내일도 국수를 삶네. 하얀 면발위에 공경과 배부름과 정의 삼색 고명을 담아 사람과 사람 사이 사람 냄새나는 세상을 그리며 오늘도 국수를 삶고 국수를 도어내며 나 잘 구하고 오직 하얀 국수의 길을 가려 하네. 이게 오늘 잘 못해서 어떡하지? 난 <laughs> 아우, 책을 안 가져왔더니 안 보여요.
앞을 보고 하세요. 앞을 보고. 정면을 보고.
흩어진 잡념을 잊고 오직 하얀 국수의 길을 가려 하네. 흰 국화가 만발하듯 세상의 길을 가득 채울 향기로운 길이 되기를 기도한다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구별 없이 오로지 사람으로 존중받는 평등한 에덴의 푸른 동산을 꿈꾼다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빠 시키지 말랬잖아요.